안녕하세요. 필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따라 쓰는 퇴계시 칠언 책에서 시를 한 수 따라 쓰겠습니다. 오늘 쓸 시는 따라 쓰는 퇴계시 칠언의 백십에서 백십일 쪽에 나오는 시이고요. 이 시는 음, 백십이, 백십삼 쪽까지 이어집니다. 시의 제목은 음시, 읊을 음, 시시, 그래서 시를 읊다라는 시입니다. 이 시도 천오백육십 년 퇴계 선생이 육십 세 때 지은 시고요. 이 해가 특별한 것이 퇴계께서 그 도산서당을 지으시고 그런 해라서 아마 시를 많이 쓰셨나 봅니다. 이 천오백육십 년 육십 세의 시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몇 편 더 쓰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를 쓰기 전에 먼저 그 알려드릴 것이 여기 그, 그 그릇될 오자, 그릇될 오자가 시, 불, 오, 요, 오자인데 이 그릇될 오자가 지난번에 필사의 시간 세 번째 동영상에 보면 마상 뒷부분, 마상 이, 이분의 음, 제이수라고 되어 있는 동영상에 보면은 제가 어, 글씨가 왜 틀렸지 하고 당황하던 그런 동영상이 있는데 이 그릇될 오자가 이 한자, 이 한자 폰트 여기 그 책을 만들 때 주로 한자를, 한자 그 글씨체는 글꼴은 대만에서 개발한 글씨체를 주로 쓰게 되는데 그 대만에서는 이 그릇될 오자를 이렇게 쓰는 모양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제가 다른 대만에서 만든 글씨체에도 그릇될 오자를 입혀봤더니 이렇게 나오, 요, 요, 요 모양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읽겠습니다. 시불오인 인자오 흥래 정적 이난금 풍운 동처 유신조 훈혈 소시 절 속음. 시가 사람을 그르치랴 사람이 스스로 그릇되지. 흥이 일고 감정이 나면 그만두기 어려워라. 풍운이 움직이는 곳엔 신의, 신이 시를 짓게 도와주고 썩은 냄새랑 비린내 노가 없어지면 속된 소리 끊어지네. 음, 여기 훈혈은, 훈은 훈채훈입니다. 파, 마늘, 뭐 생강 이런 맵고 냄새나는 채소라는 뜻인데 이게 고기랑 같이 먹기 때문에 뭐 고기의 냄새 이런 걸로도 많이 또 사용이 되나 봅니다. 혈은 아시다시피 피혈입니다. 그러면 쓰겠습니다. 시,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니불 하나, 둘, 셋, 넷. 그릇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사람인 둘, 하나, 둘. 스스로 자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그릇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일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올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뜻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음, 맞을 적 하나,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이미 이 하나, 둘, 셋. 어려울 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그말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바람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움직일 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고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있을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귀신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도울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훈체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군인들의 풀이라는 뜻인가요? 먹고 힘내는 풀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피혈, 그 다음에 사, 사그라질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떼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끊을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음, 풍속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소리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음 필사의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